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잠깐 볼랬더니 오늘 피곤했나 보네. 얼른 자.
어, 끊어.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연신내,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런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냐. 노는 남자 싫다며 술은 못한다며 그것 때문에 나는 다 끊어버렸는데 지금 너는 왜 혀가 꼬이는 건데 도대체. 근데 지금 네 옆에 이 남자 누군데? 교회 오빠하고 클럽은 왜 왔는데? 너네 집 불교잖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또 어르신들, 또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 근육이 좀 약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시는 앉아서 할 수 있는 소도구 세라밴드를 가지고 운동을 하실 겁니다. 이 세라밴드의 특징은요, <laughs> 아시겠지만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어서요, 이렇게 탄성을 가지고 운동할 수 있는 근육 운동도 할 수 있고 유연성 운동을 할 수 있고요. 또 그리고 이렇게 접어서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는 아주 가볍고 이렇게 홈 트레이닝을 하기에 아주 좋은 도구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거 가지고 저희가 운동을 해 볼 건데요. <clears throat> 저희가 준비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지난번에 서서 지난주에 하는 그 체조를 따라 하셨을 텐데 오늘 2탄이 되겠네요. <laughs> 밴드 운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근력을 하체와 상체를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스트레칭 좀 진행해 볼까요? 자, 양팔을 한번 흔들어 보시고요. 밴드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손가락을 가볍게 쥐었다 폈다 주먹 쥐고 피고를 가볍게 한번 하시면서 서서히 내 근육을 이제 쓸 것이다. 그래서 체온을 상승시킬 수 있도록, 그래서 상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몸을 좀 풀어보겠습니다. 자, 어깨 한번 가볍게 들썩들썩 으쓱으쓱. 자, 빠르게 한번 툭툭툭툭. 자, 오른팔 펴서 손바닥 스트레칭 한번 쭉 해보시고요. 그대로 손등 아래로 눌러보실게요. 자, 손 바꿔서 손바닥 반대팔 쭉 펴시면서 손바닥 뒤로 젖혀주시고요. 손등 아래로 눌러서 스트레칭, 손목이 시원하게 당겨지시죠. 그대로 어깨 스트레칭 한번 또 가볼까요? 반대쪽이요. 마찬가지. 팔 피신 팔을 안쪽으로 반대팔로 접어주실 때 시선은 항상 옆을 바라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깨 올라가지 않게 시원하게 목이 늘어나는 느낌 가지실게요. 자, 그대로 팔 들어서 손바닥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혈액순환 좀 이게 좀 하실 건데 온몸에 손끝 발끝 다 이렇게 털어주실 수 있는 운동 한번 하시면서 근육을 서서히 한번 풀고요. 그대로 팔꿈치 접어서 팔꿈치를 아래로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옆구리 살짝 보내볼게요.
옆구리 시원하게 느껴지시죠? 팔꿈치도 시원하게 눌러주시면서 당겨주셔야 돼요. 다시 팔 바꿔서 반대쪽 팔꿈치 아래로 눌러보시고 팔꿈치 상완 삼두근 근육이 쭉 당겨지시죠? 어깨까지 시원한 느낌 가지시고 호흡 내쉬는 숨으로 옆구리 한번 살짝 보내겠습니다. 네, 팔 크게 펴서 천천히 내려오실 거예요. 자, 오늘 저는 동대문구체육회 최미희 지도자고요. 함께 해주실 서하나 선생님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건데 먼저 전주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전주 스트레칭으로 시작을 할 건데요. 고개를 조용하게 대화하는 내용이 나올 때 오른쪽으로 살짝 고개 옆 갸우뚱 옆으로 한번 보내시고 제자리 돌아오시고 반대쪽으로 옆으로 갸우뚱 하시고 다시 가운데 돌아옵니다. 깍지 끼셔서 양손을 머리 뒤에 천천히 앞으로 인쇄하듯이 경추를 지그시 눌러서 목 스트레칭 가실 거고요. 8박자 가볍게 가시고 고개를 살짝 들어서 팔꿈치를 펴서 가슴을 열면서 하늘 한번 쳐다보실 거예요. 이때 고개를 뒤로 젖혀주시고요. 목을 쭉 늘어나게끔 대신 팔로 지금 버티고 있어서 충분히 이완이 되시지만 목은 보호해주면서 목 스트레칭 되겠습니다. 그대로 양팔 깍지 껴서 기지개 한번 쭉 지금 저희가 전주하고 있어요. 이렇게 스트레칭 하시면서 시작을 하셨고요. 오른쪽으로 살짝 옆구리 보내시고 다시 한번 왼쪽으로 다시 한번 가볍게 보내셔서 가운데 오셔서 앞으로 가볍게 양팔을 깍지 낀 상태로 천천히 내려오십니다. 자, 여기까지 상체를 좀 풀어주셨고요. 바로 내려가서 다리, 오른발을 먼저 발목을 세우신 상태에서 오른쪽 발을 오른쪽 방향으로 바깥쪽으로 살짝 발목을 이렇게 외회전을 시켜주시고요. 다시 안쪽으로 내회전 시켜보겠습니다. 발목의 가동 범위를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운동도 하기 때문에 가볍게 이렇게 스트레칭도 해주실 거고요. 다시 발 바꿔서 다시 바깥쪽 왼발입니다. 안쪽, 바깥쪽, 안쪽. 네, 발목이 시원하시죠? 네, 그 상태에서요. 이제 밴드를 가지고 천천히 내려가실 건데요. 발 뒤꿈치를 이렇게 찍어서 발목을 세우세요. 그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피신 상태에서 햄스트링이 쭉 당겨지게끔 스트레칭 한번 하시면서 허리를 서서히 천천히 내려가시면서 밴드를 가지고 이렇게 가운데 부위를 좀 남겨서 어깨보다 조금 넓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발의 발바닥으로 갔다가 이렇게 대시고요. 양팔의 밴드를 살짝 한 바퀴 돌려서 감아주세요.
그래서 탄탄하게 밴드를 잡고 그대로 오른발을 들어서 하체 운동 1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1번 하체 운동 바로 본 운동 들어갈 건데요. 이때 발목은 이렇게 세워주셔서 시작을 하시는데요. 발끝을 살짝 발목으로 왔다 갔다 앞뒤로 움직이실 건데 발목의 가동 범위를 크게 할 수 있는 운동인데요. 앞으로 발끝을 먼저 필 거예요. 포인트. 다시 한번 꺾어서 flex. 이렇게 딱 세워서 이렇게 반복해서 8번을 해주실 거예요. Point, flex. 피고, 꺾고, 피고, 꺾고. 이 동작을 몇 번 한다고요? 8번. 이때 팔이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되고요. 잡고 있는 밴드가 딱 고정이 될 수 있도록 잘 잡고 계시죠? 자, 8번. 마치시면 이 다리를 그대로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아직 밴드는 그대로 있죠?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이제 레그 익스텐션 그대로 다리를 쭉 한번 들었다가 펴주실 거예요. 무릎을 펴시고 다시 아래로 접어주시는 동작 8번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다시 천천히 해볼까요? 하나, 피고 이때 발목은 이렇게 젖혀져 있는, 꺾여져 있는, 세워져 이렇게 젖혀져 있죠. 우리 선생님 보시면 이게 처지는 게 아니라 지금 세워져 있죠. 이 동작에서 반복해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올라오실 때 발목을 세워서 올라오세요. 둘, 마찬가지 8번입니다. 셋, 다시 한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운동이요. 무릎에 재활을 하시는 분들이 이 운동을 많이 하시거든요. 우리 어머님들이나 또 무릎 수술하신 분들은 이 동작을 밴드를 가지고 꼭 같이 참여해 주시면 정말 효과를 많이 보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끝나시면요. 발을 내리셔서요. 얼른 반대발로 바꿔서 이렇게 한 발을 지금 밴드를 빼내시고 반대발로 지금 오른발로 시작하셨는데 이제 왼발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다시 그대로 발끝을 세워주신 상태에서 다시 밴드를 가슴으로 당기시고 발목 다시 한번 포인트부터 시작해서 flex. 마찬가지 8번을 반복해서 해주실 건데요. 이때 발끝을 피는 동작에 너무 발끝에 힘을 주시면 쥐가 날 수 있어요. 쥐가 나는, 운동하다가 쥐가 경련이 생기는 이유는요. 근육을 너무 많이 썼거나 <laughs> 갑자기 근육을 놀라게 <laughs> 갑자기 운동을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지 않았을 때 이럴 때 생길 수 있어요. 그럴 때는요. 항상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발끝에 힘주기보다는 발 뒤꿈치의 관절을 크게 써주시면서 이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마찬가지 무릎은 그대로 펴서 시작이 되셔야 되고요. 8번 똑같이 반복해 주십니다. 자, 8번 끝나시면 아래로 내려가셨다가 다시 한번 이제 다리를 쭉 피셨다가 다시 제자리 내려놓습니다. 다시 호흡을 후 필 때 힘을 쭉 네.
힘을 쓸 때 호흡을 후 내쉬어 주시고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실 때 들어 마십니다. 후 돌아오고 후. 자, 마찬가지 몇 번 하라 그랬죠? 예, 기억 안 나세요? <laughs> 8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8번 끝났습니다. 끝나시면요, 이제는요, 두 밴드를 그대로 잡고 있는 상태에서 양발을 다 밴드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신 상태에서 양팔을 이렇게 배꼽에다 딱 붙이세요. 그리고 다리를 지금 살짝 모은 상태에서 벌려주시고 모아주실 건데요. 자, 다리를 벌려주실 때 팔은 가만히 고정되셔야 돼요. 그래서 바깥쪽 외전, 지금 바깥쪽 사이드, 허벅지 바깥쪽 근육을 운동하시는 거예요. 지금 바깥으로 내밀 때, 지금 다리를 벌리는 순간에 다리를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올 때는요, 버티면서 허벅지 안쪽 근육을 사용하셔서 내전근 운동을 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허벅지 다리의 근육을 탄탄하게 해서 무릎 전반적으로 보호를 해줄 수 있는 근력 운동을 자, 해보실 건데요. 다시 한번 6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돌아올 때도 천천히 넷, 다섯, 여섯. 이때 배 힘을 좀 주셔서 코어 운동도 될 수 있게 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 동작을 하시는데 우리 어르신들이 무리가 되시면 천천히 동작을 한두 번만이라도 천천히 느리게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체 운동 3가지 끝났고요. 바로 연결해서요, 상체 운동으로 넘어갈 건데요. 음악이 끝나시면 양팔을, 발을 지금 벌린 상태에서 모았어요. 다리를 내려놓는데요. 이 다리의 폭을 자신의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밴드 아까 저희가 감고 있죠. 계속 땀이 좀 나시긴 하실 텐데요. 그대로 다시 한번 체크하셔서 한 번 더 감았는지 확인하신 상태에서 아래로 팔을 펴주실 거예요. 자, 손바닥이 천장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드신 상태에서 주먹을 쥐실게요. 그리고 나서 다 그대로 이 팔꿈치가 내 옆구리에 붙어 있다는 느낌을 가지고 반만 접으실 거예요. 팔꿈치를 반만. 그대로 가슴 쪽으로 이렇게 당길 때 이때 접는 순간에 근육, 우리 알통이라고 하는 상완 이두근 근육이 볼록 올라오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펴주실 겁니다. 펴주실 때 힘들어 하고는 탁 갑자기 풀어놓으시면 안 돼요. 당기는 힘보다 천천히 풀어주는 힘 때 천천히 더 버티면서 내려가시는 이 저항 운동이 밴드 운동할 때 되게 포인트거든요. 호흡과 함께 하시면 더 좋고요. 다시 호흡. 아까 제가 힘을 줄 때 호흡을 내쉬라 그랬죠? 모을 때 힘을 쓰고 있으니까 후 하고 호흡을 내쉬면서 힘을 주시고요. 천천히 천천히 내쉬면서 했던 걸 들어 마시고 팔이 내려갈 때 이제 들어 마셔야 되겠죠? 다시 한번 후 내쉬고. 이렇게 해서 상완 이두근 근육 운동을 마찬가지 몇 번이요?
8번. 자, 순서를 빨리빨리 진행해야 돼서 8번 했다 치고 바로 연결해서요. 손바닥이 천장 바라보던 걸 뒤집어서 주먹이 천장을 바라보게 만드시고요. 이제는 차렷 자세에서 그대로 양팔을 앞으로 이렇게 들어주실 건데요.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리시고요. 내려갈 때는 어떻게 내려가라고요? 갑자기 툭 버리지 마시고 천천히 저항하시면서 내려가셔야 돼요. 마찬가지 들어 올릴 때 더 힘드시죠? 호흡을 들어 마셨다가 올라갈 때 후 내쉬고 저항하시고 계시죠? 내려갈 때 천천히 들어 마시고 다시 한번 후 내쉬고, 자, 들어 마시고. 이 동작을 하실 때 이렇게 팔을 들 때 목에 힘이 이렇게 가시면서 어깨가 올라가시면 안 돼요. 자, 앞에서 목과 어깨선이 내려갈 수 있도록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팔로만 그대로 운동이 될 수 있게 지금 삼각근 전반부 운동을 하고 계시거든요. 팔 앞쪽에 어깨 운동을 하고 계시고요. 팔 전반적인 운동을 하시는데요. 마찬가지 <clears throat> 몇 번이었죠? 8번 해주시면 돼요. 자, 6번, 7번, 8번까지 했네요. 잘 버티셨어요. 8번까지 해서 살짝 들어서 4카운트만 살짝 버티기 한번 하시고 차렷 돌아오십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는요, 양팔을 옆으로 한번 벌려보실 거예요. 마찬가지 이것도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등 허리가 펴진 상태에서 복부에 힘 주시고 양팔이 어깨선까지 올라가는데요. 자, 무슨 동작을 하시든지, 자, 호흡을 힘을 줄 때 후 내쉬고 다시 천천히 내려가실 때 풀어주실 때 들어 마십니다. 다시 호흡 후 내쉬고 천천히 내려가시면서 저항해 주시면서 지금 하셨던 옆으로 벌리는 동작은 어깨 지금 옆 측면으로, 예, 측면 삼각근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마찬가지 8번 똑같이 해주시고요. 자, 이제 상완 뒤쪽 근육 삼두근 운동을 하실 건데요. 팔꿈치를 주먹과 함께 이렇게 옆구리에 붙여보실게요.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지금 주먹을 쥔 상태에서 옆구리 옆에 딱 붙어 있죠. 그대로 팔 관절만을 이용해서 뒤로 쭉 밀어내 보실 거예요. 뒤로 팔을 내실 때 살짝 가슴을 살짝 내민다는 느낌이 좀 있겠죠. 허리가 펴지셔야 돼요. 구부러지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관절만 이용해서 팔꿈치만 90도에서 180도로 이렇게 접어서 돌아오십니다. 호흡 후 내쉬고 뒤로 보내고 다시 천천히 들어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마찬가지 뒤로 보내실 때 여기 우리 삼두근 근육 운동이 지금 되고 있다는 걸 느끼시면서 그렇게 해서 몇 번이었죠?
여덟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끝났어요. 이제 마지막 동작이요. 밴드를 지금 감고 있잖아요. 살짝 풀어주실 거예요. 풀어서 어깨 뒤로 이렇게 양팔을 내 귀 뒤로 보내세요. 주먹을. 그래서 팔꿈치끼리 주먹끼리 이렇게 뒤통수에서 만나게, 마치 돌이 내 머리 뒤쪽에 있다 생각하시고 주먹 쥔 게 돌이라 생각하시고 머리 뒤에서 앞으로 돌을 휙 던지듯이 앞으로 팔을 한번 펴보실 거예요. 다시 한번 팔꿈치만 뒤로 보내서 내 머리 뒤에서 돌덩이를 후 던지면서 힘을, 호흡을 내쉬면서 그대로 다시 한번 삼두근과 내 지금 팔, 어깨 같이 운동하고 있어요. 쭉 내쉬고 다시 한번 마찬가지 이 동작을 여기서는요, 네 번만 딱 하시고 이제 마무리하고 멈추실 거예요. 천천히 이제 동작이 끝나시면요, 갑자기 팔을 쭉 내리지 마시고 크게 원을 그리면서 어깨 가동 범위를 크게 하셔서 서서히 천천히 내려오셔서 어깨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저희가 음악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어디야?
자, 고개 목부터 스트레칭 하셨어요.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양팔 깍지 껴서 앞으로.
잠깐 볼랬더니 오늘 피곤했나 보네.
천장 보시고 팔꿈치 열어서 위로 쭉 밀어서, 자,
어, 끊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옆으로 좌우 천천히 내려오실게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그대로 오른발부터 바깥쪽 외전근, 내전근, 바깥쪽 안쪽, 발 바꿔서 바깥 안쪽, 바깥 안쪽, 양 뒤꿈치 들어서 발목 쭉 스트레칭 하시고 오른발만 들어봅니다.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Point, flex, point, flex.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변심해.
그대로 발끝을 피고 접고 피고 접고 피고 접고 피고 접고 피고. 자, 아래로 내려놓고 그대로 쭉 펴서 무릎을 접어서 쭉 피실 때 호흡을 힘차게 내쉬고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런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여섯, 일곱. 자, 여덟에 발 바꿔서 반대발로 바꿔서 발목 point flex 다시 연결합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세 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래로 내려가서 leg extension 후 들어서 후 들어서 넷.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대로 호흡 내쉬면서 힘차게 차주세요. 다섯, 후, 후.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야.
자, 그대로 양발 모아서 다리 모은 상태에서 다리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코 힘주시고 배 힘주시면서 가실게요. 그대로 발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그대로 상한 이두근 갑니다. 상체 운동 하나, 둘,
노는 남자 싫다며 술은 못한다며 그것 때문에 나는 다 끊어버렸는데 지금 너는 왜 혀가 꼬이는 건데 도대체.
셋, 넷, 다섯. 호흡하고 계시죠? 후, 후. 지금 알통이 생기는 거 느껴지시나요? 자, 옆, 앞으로 그대로 들어서 후.
근데 지금 네 옆에 이 남자 누군데 교회 오빠하고 클럽은 왜 왔는데 넌 일찍 불교잖아.
자, 그대로 삼각근 전방 앞쪽으로 운동 되게 어깨 목 올라가지 않도록 잡아주시면서 그대로 버텨서 옆으로 하나, 둘, 셋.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호흡하고 계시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팔꿈치 붙여서 상한 삼두근 갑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둘, 뒤로 팔을 쭉 폈다가 팔꿈치 붙여주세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다섯, 여섯, 일곱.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
자, 8번 갔어요. 풀어서 어깨 빼시고, 자, 돌 던집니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하나, 두 번 했죠? 셋, 넷. 그대로 두고 계세요. 천천히 팔 크게 벌려서 호흡 내쉬는 숨으로 가볍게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오세요. 자, 어깨 한번 툭툭툭툭툭 풀어주시고, 자, 어깨 한번 가볍게 돌려보실게요. 아, 너무 잘하셨어요. 다시 반대쪽으로 돌려보시고요. 양팔을 펴서 앞뒤로 크게 한번 흔들어 주시면서 어깨 시원하게 풀어주십니다. 자, 몸통도 가볍게 흔들어 보실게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어떠세요? 운동이 되셨나요? 아주 잘 되셨을 것 같아요. 젊었을 때는요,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니셨잖아요. 이제 점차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근육의 양이 줄거든요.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이제는 근육을 모으는 게 저희의 재산입니다. 근육을 모으는데 시간을 많이 투자하셔서 건강한 우리 여가 생활을 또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만나도록 하고요. 이번 주 수요일 날 또 저희 체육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아, 죄송합니다. 이번 주 수요일 날이 저희가 석가탄신일 맞죠? 네. 그래서 금요일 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우리 이 운동은 오늘만 하시는 게 아니고요. 가볍게 따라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영상을 확인하셔서 이 운동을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양이 좀, 운동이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은 어떻게 하셔야 되죠? 뭐 두 번, 세 번씩 봐도 되겠죠? <laughs> 네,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